고백합시다. 기도로 시작하는 사명.
기도로 시작하는 사명.
네, 기도로 시작하는 사명. 자, 예수님께서 오늘 12 제자를 선택하시고 세우시는 그런 중대한 결정을 하시기에 앞서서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이 뭔가? 12절 말씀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우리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완전한 사람이셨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통 누가복음을 인자의 복음, 인자로 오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완전한 어떤 사람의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인간의 고뇌한 모습을 잘 표현한 그런 성경을 보통 누가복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 안식일 논쟁을 이렇게 거치시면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조차도 예수님께서 제정하셨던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낸 그 사건, 그 사건 때문에 더욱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는 일이 있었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은 홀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지 아니하시고 제자들을 세워서 그 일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하시기에 앞서 이 땅에서 언제든지 사역에 앞서 기도하시는 모습들을 모범을 보이신 걸 보게 되는데요. 이처럼 밤새도록, 우리 말하면 철야 기도를 하신 것이죠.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해서 사도라 칭하셨더라. 사도라는 말은 그야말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이 하신 일을 직접 목격하고 그 모습을 증거하는 자들을 우리 보통 사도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부름을 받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직접 목격하고 주님과 동행한 그 제자들을 사도라고 그러는데, 보통 우리가 사도 바울도 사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울도. 근데 바울은 주님과 동행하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사도라고 칭하는 이유는 다메섹 도성에서 주님을 만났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주님께로부터 사명을 직접 받았기 때문에 사도라고 스스로가 인정을 하고 또 하나님도 그렇게 인정해 주셨던 걸 봅니다. 자, 우리는 어때요? 그런 책도 있죠. 너무 바쁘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사실 우리는 본질이라는 게죠. 본질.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이런 일들이 우리 인생의 본질이 되어야 되는데, 근데 그 본질을 버려둔 채 너무 외부적인 것, 그런 것들 때문에 분주하고 바쁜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가끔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느 대저택에 어떤 주인이 손님들, 귀한 손님들을 초대해서 그야말로 잔치를 벌였는데 그곳에 있는 주방장에게 이러이러한 음식을 이렇게 이렇게 내올 것을 지시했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주문한 대로 음식이 나오지 않으니까 주인이 직접 주방에 들어가서 주방장을 부릅니다. 어이 주방장 아무개 아무개 불렀더니 주방장이 대꾸를 않고, 아, 나 지금 바쁘거든요? 나 지금 바쁘거든요? <laughs> 이러면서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주방장의 역할은 뭐예요? 아무리 바빠도 그 잔치를 주관한 주인의 말을 듣고 음식을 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냐고. 아, 나 지금 바쁘거든요. 왜 바빠? 주인이 명한 일을 행하려고 바쁜데, 근데 주인이 명한 일을 듣지 않고 어떻게 스스로가 바쁘다는 얘기죠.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분주하고 바쁜 일이 당연히 있죠. 근데 분주하고 바쁨이라는 것은 결국 기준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 철저하게 하나님 뜻대로 우리는 순종하게 해서 이 땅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처럼 예수님은 어때요? 중요한 일이 있을수록 우리에게 더욱더 기도할 것을 모본으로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철저하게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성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겟세마네 기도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 십자가에서 당하는 고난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아셨기 때문에 그 고난을 어찌하든지 피하고 싶은 것이 인간적인 생각이었다면, 그러나 기도를 통하여서 철저하게 예수님 당신의 인간적인 생각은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이처럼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시면서 철저하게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에 분명히 내 생각엔 이런 것 같은데 라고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전혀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결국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능력을 공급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길수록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 예수님 이 땅에서 지상사역을 감당하심에 있어서 홀로 모든 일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연합하여서 합력하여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우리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굳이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 없다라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 예수님 홀로서 그 모든 일을 이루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 이 땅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교회라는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몇몇 능력 있는, 재주 있는, 은사 있는 그런 성도들만이 움직여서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아니다라는 얘기죠. 큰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다양한 그릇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에베소서 2장에도 말씀하고 있죠. 에베소서 2장에도 우리가 서로 건물마다 서로 연결이 되어져 간다. 마치 블록으로 이 건물을 벽을 담을 쌓아 올려가는 것처럼 서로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씀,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 간다는 얘기죠. 그 함께라는 단어가 결국 공동체, 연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연합과 이 공동체의 의미를 우리가 더욱더 깨닫기 위해서는 어때요? 기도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죠. 이처럼 기도를 통하여 겸손하게 자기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고, 또 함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문제가 있을수록 우리 하나님께 나가서 더욱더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수님은 아무리 바쁜 와중에도 기도하시는 것을 쉬지 않으셨다. 마가복음에서는 어때요? 밤새도록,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 또는 새벽에 기도하셨다 라는 말씀도 있지요. 그렇게 해서 결국 12명의 제자들을 이렇게 선택하시는데, 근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은 누구예요? 한 사람은 16절 말씀 보니까 예수를 파는 자들 가룟 유다라. 예수님은 어때요? 가룟 유다가 당신을 팔 것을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가룟 유다를 선택하셨을까요? 물론 그런 건 아니죠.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어찌 보면 우리 주님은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시기 위하여서 가룟 유다를 선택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런데 어때요? 그 기회를 선용하지 아니하고 결국 사탄의 생각을 따라갔기 때문에 결국 스스로가 죽임을 선택하는 안타까운 결말을 맞게 되어졌는데요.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문제가 있을수록 주님께 나가서 늘 기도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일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떤 문제가 있을수록 그 문제를 가지고 사람에게 먼저 나가는 것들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하나님 뜻을 이렇게 여쭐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된다. 우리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번 주 말이면 이렇게 위임식이라는 행사를 하게 되어지는데, 어떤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선한 일을 하려면 반드시 마귀 사탄의 방해 세력이 있습니다. 이 세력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때요? 너희가 말씀과 기도, 기도로 금식으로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기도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후에 이 제자들과 함께 어떻습니까? 17절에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평지에 서시니. 즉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그 높은 데로 올라가셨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는 어때요? 높은 데 올라가서 하나님의 뜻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아서 이제 낮은 곳으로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제자들이 많은 무리와 예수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많은 백성도 있더라. 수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얘기죠. 우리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수훈이라고 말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평지설교라는 말씀으로 하고 있는데요. 공통적인 부분이 많이 있지만 또한 대상 자체가 우리가 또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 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나왔는데 예수님이 나온 자들, 즉 마음의 심령이 연약한 자들이죠. 이런 자들의 모든 연약함을 우리 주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치료해 주셨다. 18절 말씀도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 받은 자들도 고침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곧 능력으로 그 열매를 맺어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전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죠. 기도라는 것은 능력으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를 향하는 여호와 그걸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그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날마다 성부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시는 가운데 성부 하나님의 능력이 곧 자신의 능력임을 깨닫고 그 능력을 발휘하셔서 많은 무리들을 낫게 하는 그런 은혜를 끼쳤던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사역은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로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예수님은 기도한 중요한 순간에도 기도하셨고 문제가 있을수록 기도하셨고 이처럼 기도를 우선순위에 놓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쁘고 분주하다 보면 간혹 기도할 시간을 놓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으로 하루 세 번씩 기도했던 습관을 놓치지 아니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결국 기도함으로 사자 입을 봉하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고요. 다니엘 세 친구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들도 역시 기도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는 그런 능력을 경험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2절 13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당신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감에 있어서 결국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믿는 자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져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천국과 교회라는 것은 믿는 자들, 즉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주님이 원하셨던 것이 뭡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셨다라는 사실이죠. 근데 그 천국이라는 것은 결국 믿는 자들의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습을 사도 바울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에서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즉 교회 공동체라는 것은 완성형이면서도 완성되어야 될 미완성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죠. 즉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계속적으로 전파되어져 가고 세워져 가야 될 그런 어떤 공동체다. 그런데 그 귀한 사명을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허락하셨고 명령하셨고 위임하셨던 것이죠. 그 사명을 오늘날 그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까지 전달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은 성령님이 내주해 계시는 자들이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되리라라는 그 말씀 속에는 두 가지 개념이 담겨져 있다고 그랬어요. 첫째는 명령의 개념, 두 번째는 미래적인 개념. 즉 그 명령을 준행함에 있어서 이 습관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그 사역을 감당할 때까지, 우리는 주님을 배울 때까지 우리가 순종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명령인과 동시에 미래적인 그런 개념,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사역 동역자들을 세우심에 있어서 기도로 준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4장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누가 봉사하려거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우리가 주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때 물론 내 힘으로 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그런데 내 힘이라는 것이 나만의 힘이 아니라 주님이 밀어주시는 그 힘을 통하여서 주님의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신의 뜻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하여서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을 여쭌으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어떤 순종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기도는 순종의 행위로 우리가 완성이 되어지고 그 순종할 능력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은 그야말로 100세에 난 아들을 주님이 그야말로 번제로 드리라 라고 했을 때 얼마나 고민이 됐겠어요. 성경은 창세기 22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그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준 곳으로 갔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잠을 설쳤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그때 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여쭙는 그런 기도를 드렸겠죠. 왜? 이미 하나님 명령은 주어졌고 그 명령을 순종할 능력이라는 것은 결국 기도를 통해서 공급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경우가 있죠. 분명히 이렇게 해야 될 걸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머뭇머뭇 그럴 수가 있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순종할 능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공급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함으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능력을 덧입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이 시간 공급받는 복된 시간이 되어져서 우리 주님 앞에서는 그날에 참 그래, 네가 그때 어려운 일 결정을 잘해서 순종해 줘서 고맙다 라고 주님의 칭찬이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